네, Sky investment의 엘송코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코웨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코웨이의 부제는 벌면서 성장하는 구독경제라고 부제를 지어봤습니다. 뭐 지속적으로 수익이 계속 나고 있고 구독경제 특성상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입원이 된다 생각했고, 해외에서의 매출이 계속 성장하는 측면에서 벌면서 성장하는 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봤습니다. 먼저 개요는 렌탈 비즈니스 개념을 업계 최초로 도입했고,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등 환경가전제품을 생산하고 렌탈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기존의 그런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외에 최근에는 매트리스, 의류청정기 등의 다른 제품으로까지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는데, 특히 매트리스가 지금 국내에서는 이제 매트리스 매출 삼 위까지 올라오고 좀 주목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국내 외에 해외에서는 말레이시아, 미국, 중국, 태국, 인도네시아의 해외 법인을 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고, 어, 이거에 대한 부분은 아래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주주 현황은 이제 넷마블이 대주주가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국민연금, 그리고 이제 해외 상업펀드인 뭐 임팩스어셋과 블랙락에서도 지분을 소량씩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넷마블 어, 아마 한 삼 일 전 주가가 한 칠만 팔천 원, 구천 원 그때 기준으로 지금 시총은 오조 칠천억 원 정도이고요. 어, 피이알은 지금 한 열두 배에서 열세 배 정도로 과거 뭐 historical 대비해서 많이 낮아졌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도 아래에서 설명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배당 성향이 낮아지면서 그 매력이 떨어져서 피이알이 많이 하락했고요. 어, 피어 그룹인 뭐 쿠쿠 홈시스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업 내용은 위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렌탈 사업을 합니다. 렌탈 사업을 하고 주 매출군은 역시나 제일 유명한 정수기고요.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가 전체의 한 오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게 이 매트리스 렌탈 부분입니다. 이제 이 외에 이제 연결 종속해서 해외 법인 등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이 추가로 발생하고 있고요. 뭐 그 외에 일시불 매출 같은 경우에는 뭐 십 퍼센트 정도로 사실 뭐 이 종목을 공부함에 있어서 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과거 십팔 년부터 하면 이제 과거 삼 년이 되겠는데요. 과거 삼 년 동안 매출액은 꾸준히 뭐 쿼터별로 또 연도별로 계속 성장하고 있고, 역시나 영업, 매출액과 맞춰서 영업이익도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특히나 주목할 점은 렌탈 부분은 항상 평균 그 일정 수준 이상의 매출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요. 수출 부분은 매년 상승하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네, 투자 포인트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웨이를 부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탄탄한 실적에 성장성이 더해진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코웨이라는 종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위에서도 보았듯이 매년 매출액은 성장하고 있고 당기 순이익 역시 매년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역시나 이 코웨이가 렌탈 사업 특성상 현금 장사를 하기 때문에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도 꾸준히 오천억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뭐 이십일 년 컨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해외 영업 호황 등으로 구천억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이 이익이 계속 지속될 수 있는 건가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코웨이의 그 이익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역시나 그 렌탈 계정 수와 그리고 이제 판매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국내, 이 짙은 회색의 국내와 푸른색의 해외가 모두 계정이 계속 순증하는 추세이고요. 어, 뭐 여기 이십 년 삼 큐에는 지금 국내 순증이 조금 마이너스 돌아서긴 했지만 연으로 연평균으로 봤을 때는 계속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 전체적인 큐는 견조하게 유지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국내 렌탈 업계의 경우에 최근에 뭐 대기업인 엘지전자까지도 들어오면서 경쟁이 엄청 심화됐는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의 영향으로 작년에 이제 방문 판매 이런 게 줄어들면서 렌탈 계정의 증가 속도가 줄어든 영향이 있다고 봤는데, 전체 시장이 성장 중이기 때문에 뭐 다 함께 매출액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결정적으로 이런 위에 악재에다가 코로, 이 코웨이 자체적으로는 씨에스 닥터라고 해서 코웨이에서 이제 그런 제품, 렌탈하는 제품들 수리해주는 그런 기사님들의 파업 이슈가 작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보통 파업 같은 이슈가 있으면 고객들이 코웨이를 사용함에 있어서 당연히 불편을 받기 때문에 다른 렌탈로 갈아탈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계정의 일탈이 일 퍼센트 미만이었고요. 이런 면에서 뭐 코웨이의 이런 이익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겠다. 성장은 기본이라고 보고 이탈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의 매출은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건 뭐 렌탈업의 특성상 계약 기간이 일단 길게 잡혀 있기도 하고요. 또 관리가 편리하고 계약 연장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고객이 이탈을 할 가능성이 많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정수기와 공기청정기 외에 국내에서 이제 매트리스 산업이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기존의 일, 이 위는 매트리스로 유명한 뭐 시몬스 같은 매트리스 제조업체인데 코웨이가 이제 거기서 삼 위까지 점유율이 올라왔습니다. 뭐 이런 면에서 국내 매출 역시도 유지 그 이상으로 성장까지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 가격 어떤 경쟁력 측면에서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방금 말씀드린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매트리스 제조업체를 인수해가지고요. 수직 계열화까지 지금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트리스 렌탈업의 매트리스 렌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향후에 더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성장성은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 저는 해외에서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도표 두 개에서 보듯이 지금 국내와 말레이시아의 어떤 단가가 거의 뭐 일 점 오 배, 뭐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국내에서 피 터지게 싸우더라도 말레이시아 같은 해외에서 계정수를 늘리면은 전체 이 기업의 생산성 측면에서는 훨씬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어, 증권사 리포트에서 최근 해외에서의 계정 순증수 추이를 가져와 봤는데요. 뭐 코웨이의 가장 큰 경쟁사라고 볼 수 있는 쿠쿠 홈시스와 비교한 표인데, 뭐 절대적인 숫자는 그렇다고 치고 이제 매년 성장률로 봤을 때 쿠쿠 홈시스 대비 코웨이가 훨씬 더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뭐 이 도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코웨이가 좀 더 해외 영업에서도 강점이 있구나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여기 이렇게 정리하는데요. 경쟁 심화로 인해서 서로 가격 경쟁력이 많이 떨어진 국내 시장 대비 해외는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단가가 훨씬 좋을 거고요. 이제 말레이시아 법인에서만 이십 년 한 해 매출액 칠천억이 나왔고요. 영업이익도 이제 천억 이상, 영업이익률로 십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지금 말레이시아 현지 점유율은 삼십 퍼센트로 암웨이나 쿠쿠홈시스 같은 뭐 경쟁사들과는 큰 차이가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또 말레이시아 현지에서 중저가 제품 출시하면서 현지화도 뭐 잘 해내고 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지금 정수기 보급률이 나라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요. 국내 정수기 보급률인 육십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아직도 한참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말레이시아에서의 뭐 매출은 꾸준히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매출액이 천오백억으로 전해에 비해서 와이오와이로 오십육 퍼센트 더 성장했는데요. 미국에서도 어떤 산불이 나면서 미국에서도 엄청 공기청정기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었고, 또 추가로 아마존이랑 코웨이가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어, 집에 공기청정기 그 필터 교체할 때가 되면은 저절로 사람들한테 알람을 주고 오케이 버튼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제 아마존에서 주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 놔서 뭐 이것도 구독 경제와 어떤 그런 최신 기술의 어떤 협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뭐 미국에서의 그런 실적에도 도움이 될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이 이제 동남아에서 신규로 진출한 국가인데요. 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뭐 말레이시아 대비 당연한 거고 인구가 뭐 일억 이상으로 엄청 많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 터지기만 하면은 뭐 말레이시아 대비 훨씬 크게 지금 코웨이가 돈을 벌 거로 예상되는데, 어, 아래 표를 보시면은 이 왜 말레이시아를 먼저 진출하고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을 이제 진출하는가에 대한 어떤 설명도 같이 될 것 같습니다. 렌탈업이라는 게 결국에 고가의 가전을 주고 매월 구독료로 그 사용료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국가의 어떤 경제 수준이 확보돼야 되고요. 또 이제 우리가 렌탈을, 렌탈업체 입장에서 그 렌탈을 줄 때 이 사람에 대한 신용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런 어떤 금융 시스템이 확보가 되려면은 어느 정도 선진국 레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를 동남아에서 가장 먼저 진출했던 거고, 최근에 이제 많이 성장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을 이제 인도네시아는 작년에 진출하고 베트남도 삼 년 전에 진출하고 이렇게 한 건데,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디피는 많이 못 미치긴 합니다. 근데 뭐 꾸준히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우상향이기 때문에 말레이시아 수준에까지 뭐 이 영업 환경이 이르는 데는 머지 않았다고 보고 일단은 말레이시아의 그 실적 성장에 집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종목을 선택한 이유는 대주주인 넷마블의 효과입니다. 그동안 코웨이가 웅진 코웨이에서 이제 팔려서 사모펀드로 넘어갔다가 잠시 다시 웅진으로 넘어왔다가 이제 십구 년부터 다시 넷마블이라고 하는 대주주를 만나는데, 어, 우선 첫 번째로 넷마블과 코웨이는 넷마블에서 내건 이제 캐치가 어, 아이티와 어떤 오프라인 구독업체의 이제 시너지를 통해서 글로벌 스마트홈을 공략한다라는 청사진을 내놨었는데요. 뭐 요즘 아이오티가 대세이고 뭐 가전제품들의 그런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는 게 기본인데 이걸 구독경제로 접목시켜가지고 아까 그 아마존의 예시와 같이 좀 더 소비자한테 좀 더 편리한 방법으로 다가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컨셉이 된다면은, 어, 기존의 쿠쿠홈시스 같은 다른 경쟁자 대비해서 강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직은 뭐 유의미한 결과 나오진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코웨이에 이제 이번에 새로운 대표이사로 서장원이라는 사람이 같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넷마블에서 뭐 계속 전략 기획을 담당했고 이번 코웨이를 인수할 때도 제일 최전선에 있었던 사람이라서 아마 넷마블 디엔에이를 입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넷마블의 비티에스 효과라고 썼는데 네이버에 코웨이를 검색하면 온통 이제 비티에스로 도배가 돼 있고요.
이제 코웨이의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서 천만 뷰를 돌파하고 댓글을 보면 이제 외국인들, 특히 동남아시아 사람들 댓글이 엄청 많은 걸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제 동남아시아에서의 이제 비티에스의 인기는 뭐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어, 동남아시아에서 어떤 비티에스를 광고 모델로 해서 사업을 한다는 것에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실제로 동남아시아에서 한국 기업들이 진출해서 어떤 연예인을 광고 모델로 세웠을 때 그 회사에 대한 광고가 아니라 연예인에 대한 어떤 광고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효과를 못 봤다고 봤는데, 이 코웨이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광고를 보면은 엄청 비티에스와 그 코웨이 제품들이 엄청 잘 어우러져 가지고 홍보가 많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비티에스의 마케팅 효과를 듬뿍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이제 리스크로는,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국내 경쟁 심합니다. 기존에 뭐 쿠쿠홈시스, 청호나이스 이거와 별개로 에스케이 매직이 들어왔고요. 최근에는, 어, 대기업 제조업체인 엘지전자까지도 렌탈업에 들어왔고요. 그래서 코웨이는 결국에 점유율 면에서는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아까는 시장 파이 전체가 커지기 때문에 점유율이 좀 줄어들어도 전체 매출 자체 숫자 자체는 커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엘지전자가 이제 성장세가 너무 매서워가지고 코웨이가 이에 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면은 생각보다 크게 이제 점유율 감소할지도 모른다는 게 리스크라고 보입니다. 네, 엘지전자에서 실제 내부에서 이런 rental caring 하는 부분을 이제 센터로까지 격상시켜서 조직 개편을 했다는 걸 보면은 기업 내에서 많이 뭐 힘을 싣고 있는 거로 보이는데요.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사실 렌탈업이 어떤 제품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차이라기보다는 마케팅적인 면에서 기업 간의 차이가 나온다고 봤었는데, 엘지전자라고 하는 어떤 대기업이 들어오면은 그 기존의 컨셉을 좀 깰 것 같아가지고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노조 파업에 따른 뭐 고객이 불편함을 느낌에 따른 계정수의 감소, 그리고 그로 인해 이어지는 비용 증가 위험입니다. 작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이제 그 렌탈 제품들 관리해주는 분들 씨에스 닥터의 파업이 있었고, 그거에 이제 협상해서 지금은 정상화됐는데, 어, 이에 대한 어떤 피해는 소비자들에게 쏠렸고, 뭐 실제로 작년에 계정수 감소는 엄청 적었지만 이런 일이 또 반복된다면 계정수 감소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고요. 실제로 최근에는 이제 그 코디 분들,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정규직 관련해서 이제 협상을 계속 교섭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타결이 되지 않을 때는 고객에게 불편을 줘서 어떤 계정의 이탈을 유발할 수 있고, 타결이 되더라도 이제 그분들에 대해서 이제 처우가 느-, 좋아지고 어떤 그분에게 들어가는 인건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수익성에 다소 악화가 될 수 있는 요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다만 여기서 이제 코웨이가 어쨌든 이런 렌탈 업체의 선두주자고 모든 회사들이 하는 거에 뭐 가장 첫 번째를 해서 나머지 업체들 따라하고 있는데, 코웨이에서 이런 뭐 노사 문제가 생기면은 당연히 다른 렌탈 업체들도 똑같이 그런 방문 판매 사원들의 여-, 정규직 전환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있을 거라고 봤고, 이 업 전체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거라면은 뭐 이게 큰 마이너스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어떤 희망 회로를 조금 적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까지 이제 십구 년에 넷마블 인수한 이후에 코웨이 주가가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아마 이 그래프 입혀보면은 이 시가 배당률과 함께 갈 것 같습니다. 사모펀드가 이제 웅진으로부터 코웨이를 인수하고 이제 시가 배당률을 계속 높여가지고 한때는 순이익보다 배당률이 더 높은 배당 성향 백 퍼센트 이상을 갔던 때도 있었는데요. 넷마블 인수하고 이제 기업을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시가 배당률을 낮추다 보니까 현재는 시가 배당률 한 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고요. 그럼에 따라서 뭐 외국인 투자자도 많이 나가기도 했고 주가는 좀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사모펀드가 인수한 십삼 년부터 이제 웅진 넷마블로 들어가는 십구 년, 이십 년까지의 어떤 재무 상태를 간단하게 보면은 배당 성향이 전에 비해서 확실히 높아진 거 팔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기간 동안 어떤 차입금과 부채 비율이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웨이가 현금 장사라서 영업현금 흐름이 엄청 좋다고 했는데 렌탈업이라는 게 결국에 새로 가전을 사서 나눠주고 이제 뭐 후불 같은 개념으로 돈을 따박따박 받기 때문에 결국에 영업현금으로 돈이 들어와도 투자 현금으로 상당수가 나가게 됩니다. 그럼 결국에 이 많은 배당금들은 밖에서 돈을 땡겨와서 빚으로 배당금을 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 기간 동안 이자 보상 배율이 뭐 팔십 퍼센트까지도 올라오게 됐습니다. 뭐 그래서 일단 긍정적인 면으로 보자면은 넷마블이 인수한 이후에 이제 배당 성향이 정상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오기 시작했고요. 그 이제 그 순익에서 배당금을 줄 돈으로 부채를 갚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입금을 많이 떨친 상태이고 실제로 이자 보상 배율도 뭐 최근에는 뭐 삼십 퍼센트 이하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업이익 대비 이자 비용인데요. 네, 뭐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계속 이자 비용이 증가하는 트렌드다가 이제 십구 년 이후로 이자 비용이 좀 꺾이는 듯한데 뭐 일단 방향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웨이에서 사채를 발행해서 뭐 무슨 일인가 해서 봤더니 일단 사채 발행의 목적 자체가 단기 차입금 상환이라고 하고요. 기존에 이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로 되던 차입금을 이제 일 점 오 퍼센트대 사채를 발행해서 갚았으니까 뭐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는 더 좋아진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네, 결론은 이제 결론을 지어보면 국내에서 이제 안정적인 매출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요. 점유율이 좀 떨어지고 있지만 시장 파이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얘네가 버는 돈 자체는 유지되거나 또는 상-, 성장한다가 기본 베이스고요. 그리고 이제 성장은 해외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 실적 팔천억씩 연 벌고 있는 말레이시, 말레이시아는 아직도 정수기 보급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고요. 이제 다른 산업이랑 다르게 이 보급률이 올라간다고 해서 매출이 떨어지냐, 그것도 아닌 게 구독 경제이기 때문에 지금 매출 유지되면서 이제 나머지 성장분까지 더 먹는 일만 남은 걸로 보이고요. 또 렌탈업 특성상 얘네가 지금은 정수기를 이렇게 히트치고 있지만 다른 공기청정기나 매트리스 같은 이런 다변화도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랑 베트남은 시작도 안 했고요. 그리고 뭐 추가로 이제 비티에스 효과로 마케팅도 크게 도움이 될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조금 쩔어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재무구조 개선하면서 조금 채무 덜어내고요. 결국에 계속 들어오는 현금으로 다시 또 이제 배당을 시작하게 되는 언젠가가 뭐 주가가 정말 제대로 반등하게 될 때라고 생각돼서 뭐 지금부터 좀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모아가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목표 주가는, 어, 이십 년 실적 컨센에다가 뭐 피이알 베이스로 매겨봤는데요. 일단 최근 삼 년의 피이알이 십육 점 오였는데 이거는 배당 성향 높을 때 피이알이 반영된 거로 봐서 삼십 퍼센트 까고 십일 점 오라고 타겟 피이알 잡아봤고, 실제로 지금 경쟁사인 뭐 쿠쿠홈시스 이런 것도 지금 피이알 한 십일 점 오 정도 받고 있고요. 그래서 목표 시총을 이제 주가로 환산했을 때 십만 삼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뭐 이제 디씨에프 베이스로 해서 이제 향후에 이제 현금을 얼마나 땡겨올 것인가에 대해서 이거는 저희가 가정으로 지금 최근 넷마블 인수 이후에 이 년간의 뭐 영업활동 현금 늘-, 늘어난 거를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다라고 러프하게 잡아서 봤는데 이 역시도 십만 원가량의 목표 주가가 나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추가로 조금 제가 뭐 쿠쿠홈시스와 코웨이의 어떤 현지에서의 반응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좀 본 자료인데요. 구글 트렌드 검색이라고 해서 그 지역을 설정하면 해당 지역에서 제가 입력한 트렌드가 최근에 얼마나 핫한지 보는 뭐 그런 기능인데요. 먼저 해외에서 가장 장사 잘 되고 인기 많은 말레이시아에서 코웨이를 쳐봤을 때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코웨이에 대한 관심도가 그냥 높은 수준인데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좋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경쟁사인 쿠쿠에 대한 관심도도 뭐 크게 보면 우상향인데 절대적 수치로 보면 코웨이에 대비해 낮기 때문에 현지에서 코웨이에 대한 인지, 인지도가 더 높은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제 기대되는 새로 진출한 인도네시아에서 코웨이를 쳐봤을 때는 역시나 이제 진출했던 십구 년 이후로 이제 점차 인지도가 올라가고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경쟁사인 쿠쿠를 쳤을 때 좀 뜬금없이 너무 옛날부터 관심도가 있어가지고 그 아래 내리면 관련 검색어가 나오거든요. 보니까 쿠쿠라는 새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트렌드는 조금 신뢰도가 떨어진다 해서 좀 거르고 그냥 이제 정수기를 쳐봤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그러니까 뭐 정수기에 대한 관심도는 그렇게 막 늘어나고 있지는 않은데 어느 정도 수준이 있고 뭐 최근에 특이하게 좀 튀었다. 그리고 어 정수기를 쳤을 때 밑에 관련 검색어에 코웨이 water purifier가 뜨는 거 볼 수 있고요. 쿠쿠는 보이지 않습니다. 진출은 인도네시아의 쿠쿠가 먼저 했다고 알고 있는데 단순히 이 검색 트렌드로 봤을 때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정수기 하면 코웨이를 먼저 떠올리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좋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추가로 이제 아까 정수기 쳤을 때 이렇게 인도네시아 내에서 어떤 지역에서 핫하게 검색했는지가 보이는데요. 실제로 좀 잘 사는 동네들인 것 같고요. 다 코웨이나 쿠쿠도 이런 잘 사는 동네를 중심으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레- 한국 렌탈 업체들이 현지에 진출해서 어느 정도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코웨이가 좀 더 관심도가 높은 걸로 보인다. 쿠쿠 대비. 뭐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